해도 발전기. 그러니까. 아만다죠? 소우. 바로는. 포르탈은 있는 것 같긴 한데. 점프! 분노가 좀 쌓였거든? 그럼 일로 가지, 뭐, 나는. 야, 니아야, 빨리 가! 아, 바보야. 너 때문에 죽을 뻔해서. 이 밥팅이 니가. 아! 야! 환자 안 부셨죠, 지금? 그럼 다시 일로 가. 그러면 환자 부시겠고 해갖고. 일로 안 부신다고요? 왜? 차라리 부신 게 나을 텐데 왜 안 부실까요? 아, 이걸 이렇게 넘어가면 어떡해. 안녕, 클로뎃. 오, 나이스. 선물. 발전기 일단 두 개 돌아갔거든, 지금. 그니까, 사만색인데, 막 환생했나봐. 사만색인데. 아우지 있는 거 지금 니아가 만들고 있었거든요, 일단은. 거의 다 돌렸나 모르겠다. 아, 오케이, 후레쉬. 나이스. 후레쉬 연습 좀 많이 해야 되는데. 뭐야. 누가 쫓기고 있나?
아우지 있는 거 무조건 돌려야 되는데. 어떻게 봐도. 맞았네요. 저거 판자 안 부셨네. 저 차 있는 거. 저 차 있는 거, 저 판자 잘만 쓰면은 오래 버틸 수 있거든요. 저 지금 상자 때문에. 소우 상자 때문에 오래 버틸 수 있어. 저거 앞에 있는 거. 다 돌렸네 벌써. 400 죽겠는데? 나간 출입구 저쪽 열면 되겠네요. 저 앞에. 한 방 일단 조심해야 되고. 나간 출구가 저기요 저긴데. 난 절로 가야겠다. 누웠네. 트랩 씌우고. 오케이. 니아도 아주 가네. 일단 토템 꺼져있고. 저거 씌워놓고만 있네요. 저 보니까는. 안 들었어. 안 들었다는 건 한 방이 있다는 얘기거든 지금. 어떻게 봐도. 봐봐. 한 방이 있으니까는 지금 저렇게 한 거야 지금. 안 들고 저렇게 했다는 건 한 방이지. 어떻게 봐도. 토템 사서 부셔야 돼 지금 빨라. 니아가 일단 열고 있는데 아마 열었을 거야. 토템 있는데 한 방 아니고. 아니고. 집착자라갖고 아예 안 눌렀네. 저기겠다 아만다. 오케이. 또 살렸죠 바로. 한 방이 이 근처에 있나? 나까지 머리 트랩 씌워주면 좀 답 없는데 애초에. 토템 여기 있는데 이것도 아니네. 한 방이 어디 있지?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는데? 집 안에 있나 설마? 2층? 두 명은 일단 나가기 힘들 것 같거든 저거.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죽어 일단.
여기도 없고. 사픽 걸렸다. 사픽 따라가네. 바로. 사픽 지금 들켰거든? 한 방이 어디냐? 도대체. 아이고, 토템은 보이는데 불토템이 아니야. 지금 트랩 일단 2개 남았거든 지금. 야, 못, 풀었다. 니아도 씌워졌다 이제. 니아도 머리 씌운다 이제는. 니아도. 야, 이 바보야. 한방 토템 찾아야지. 여기도 없는데요. 아이씨. 아마도 여기 있네. 개구가 여기 있어. 나도 죽겠는데 이거 어떻게 봐도. 나도 죽을 것 같아. 그냥 나 잡으러 온대 쟤는. 아, 이거 잡혔다 어떻게 봐도. 아, 나 잡혔어요 이제. 나도. 아니, 한 방 좀 찾아봐라 이 친구들아. 왜 아무도 한 방을 안 찾니? 한 방을 아무도 안 찾아. 걔 뭐하냐 얘 근데? 다들 저 머리 다 풀고 있는데? 한 방 찾으면 끝난다니까 이거? 한 방을 안 찾아. 아, 니가 죽겠다 이거. 풍이 저게 틀리면 내가 맞을 수도 있거든 저게. 그냥 졸졸이 섰네. 그냥 졸졸이 섰어 그냥. 한 방 못 찾아가지고 진짜 미치겠네 그냥.
개구가 일단 가운데 있거든. 뭐하냐 임마. 못 풀게 막 작정을 했네 그냥. 풀었고 3피. 이거 3피에게 나가면 되거든요. 일단 3피 죽었어. 개구 나가면 돼 나는. 야, 치료하지 말고 나가라고 임마. 나가라고 3피가. 아 진짜 제발 나가라 3피가. 이 밥팅아 나가라고 임마. 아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. 나가라고 3피. 아 진짜. 아 어이구 진짜.